신라왕경 사업추진단은 16일 오후 3시 경주시청 영상회의실에서 문화재청과 경주시 관계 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중간 점검회의를 실시했습니다. 추진단은 신라왕궁 복원정비 핵심 사업인 월성 복원정비 등 8개 사업에 대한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세부 사항들을 논의했습니다. 또 월성, 동궁과 월지, 황룡사 등 사업별 발굴 허가 및 조사, 토지 매입 상황 등 추진 일정 점검과 부서별 사전 협의 사항들을 논의했습니다. 경주시 관계자에 따르면 왕궁 복원 국비 예산이 당초 70억 원에서 210억이 증액되면서 신라왕경 사업이 가시적이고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왕경 중심 건물지 집중 발굴 등 복원 정비가 추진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단계적으로.